아,
자, 천천히 하세요, 천천히. 예.
이걸 달아놨으니까 나중에 안 되면은 여기다 발을 끼우라고.
아, 야, 야.
이거 발이 안 자리잖아요. 그러니까 발을 여기다 끼우라고.
알았어.
문사장 알았지요? 이거 일 달아놨잖아.
예.
발을 여기다 끼워가지고 있으라고.
예.
이거 발이 안 내리니까 힘이 안 되면 무슨 말인지 알겠죠?
예.
어, 출발.
자, 옆에 키기 힘. 발 붙여야 되겠다. 응.
나이스, 나이스. 야, 배낭 메고 가면 죽었다. 오늘. 서울 사람은 배낭 비무장으로 가던데.
손이 그래도 각이 좋았어. 줄 좀 당겨주고.
네.
텐, 텐.
경로를 벗어났습니다.
텐, 텐. 확실해.
투손. 예, 치잖아. 자, 이제
내처럼 이렇게. 그러면 좀 쉬었다가 또 뭐 하나 가고.
경로를 벗어났습니다.
경로 벗어나는 길을 가고 있습니다. 우리 반개 대장님이. 용화, 이름 뭐?
정말 전설.
용화의 전설을 걷고 있습니다.
줄 잡지 마, 이줄 잡지 말고.
이 반개 대장님이 오늘 산으로 에서 총괄 길도 대장님 하고 반개 대장님, 제일 대장 올문창록 회원님, 그리고 맥태후 네 명 왔습니다.
경로를 벗어났습니다.
이렇게 태어나면 된다.
출발.
Nice, nice! Nice! 한 계단 올라갔습니다. 거기서 문제더라 보이. 그러니까 방구 보이게 아까
깊숙하게 올라가면은 손, 손이 들어.
쉬어.
잡으세요.
쳐!
어!
용화의 전설 길 마무리 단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. 마무리 단계로 올라가시는 물방개 대장님. 그런데 오늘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 사실 텐!
셋.
날씨 너무 더워요. 진짜로. 발바닥 그, 그 암벽 위에 고무가 있어요. 고무가 완전 달가가 발가락 끝이 완전히 다 뒤었어. 저 어디서 왔는지 모르지만 우리 덕분에 한참 쉬고 있다, 저 양반들. 한 말, 한 말씀 대장님.
오늘 뜨뜻하게 죽입니다. 뜨뜻하게 아주 좋습니다.
오늘 삶아지기네.
대장님, 총괄 대장님, 참. <laughs> 수염이 날린다, 수염 날린다. 예, 갑자기 수염, 수염 날린다.
시잘데없는 하지 말고 한 말. <laughs> 용화산 정상
느낌도 촬영도 해봤습니다.
휴식 중입니다 지금. 이제 내려오지 말고 바로 올라가요. 힘드는데 자꾸 지체하면 더 힘든다. 텐.
일단 푹 씻어. 천장인데요, 천장.
완력인데, 완전히 완력인데 더워가지고
음, 계절도 안 좋고 적벽과 대비가 안 됩니다. 지금 적벽과는 높을 뿐이고 좋은 계절에 등반 댕깁시다.
다시 만나보자.
그래도 이 바람 불어주기 좋구만. 둘, 둘.
줄, 줄, 줄.
그 소리 났는데.
아씨, 빠져.
키까지 거의 갔어요.
어, 키까지 간다, 손에서 빠져.
푹 쉬어, 푹, 푹.
물 마신다 지금. 방귀.
아이고, 죽겠습니다.
아, 시원했나, 첫 번째 발, 발을 발을. 일단 발을. 이렇게 이거 어디고?
아니요, 끼워놓고요. 끼워놓고, 끼우고 저, 그, 저, 발을 치면 되겠어.
맞죠? 몸만 잘 맺히고요.
예, 발을 치고, 발을 안 되면은 발을 저쪽에 안쪽 벽에 이렇게, 니은자로 이렇게 쭉 펼치면은 되거든요.
위에 그 분명히 촬영하는 거 맞는데 깜빡 그거도 안, 근데 못 찾겠어. 뭐, 뭐래요?
어두워서 그런 거 아니에요?
봐요. 깜빡 건데. 그죠? 촬영 되잖아. 화면 보래요. 그죠?
경로를 벗어났습니다.
시끄럽다. 자, 일.
경로를 벗어났습니다.
알겠어요.
바이, 살마라. 됐다, 저는 다 됐고.
예, 예.
박보자 수고했습니다. 세번째 겁니다.